네, 안녕하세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미래를 믿는 사람 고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금융의 판을 바꿀 거라고 믿는 이용재입니다.
벌써 이 9회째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까 제가 너무 무리 많이 했나 봅니다. <laughs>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요. 그래도 허스키한 목소리로 아주 알찬 소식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네, 초심으로 진행을 해왔지만 오늘은 좀 더 최선을 다해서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준 550명의 구독자분들과 잠재적인 95,500명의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좋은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난 24일이죠.
네.
이 암호화폐 거래소 지닉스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일종의 이 crypto 펀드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최초 crypto 펀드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팔지 말아라 <laughs> 라고 얘기를 해서 화제가 됐었죠.
네네. 네. 예. 네. 맞아요. 이 지닉스는 이제 국내에서는 그 암호화폐나 ICO도 말할 것도 없고 뭐 비트코인 선물 거래까지도 지금 기관들이나 이런 데서는 거의 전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지닉스가 이제 암호화폐 crypto 펀드를 냈다라는 게 좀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죠.
네네. 네. 네네네. 네. 이 펀드 이름이 ZXG 크립토 펀드 1호였는데 이게 국내 투자자를 대상으로 판매가 어떻게 된 건가요?
XG, 예. 네. 이제 방금 말씀하신 명칭이 ZXG crypto 펀드 1호고요. 운용 규모가 이제 일반 투자자들한테, 국내 투자자들한테 1,000개의 이더리움을 모금을 했어요.
네네네.
근데 운용 기간이 이제 1년 12개월로 운용을 하고, 관계사가 이제 제네시스, 그다음에 알파 파트너스는 중국 회사입니다.
네네네.
중국 crypto 펀드 회사, 이 회사가 운용하고 지닉스가 이제 상장하고.
네네네. 그리고 지닉스.
네.
구조만 보면 만기 1년짜리 공모 펀드.
네.
그럼 거의 다 비슷한 건데, 그럼 이 토큰, 이 펀드를 자기가 투자하게 되면 이 토큰을 받게 되는 건가요?
예. 네. 그렇죠. 토큰을 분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보내면 이제 GXG라는 토큰을 받는데, 그게 일종의 펀드의 저희가 옛날에 펀드 갚으면 통장 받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네. 아, 거기 보면 이제 통장에 좌수라고 표현, 예, 예, 예.
통장에 좌수 찍혀 있고 그 좌수가 이제 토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상당히 좀 약간 펀드에서 한 발 더 나간 좀 진보된 투자 vehicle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나갔다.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닉스가 했었고요.
네네.
그래서 발행량이 2천만 토큰, ZXG 토큰이고요. 발행가가 1 이더리움당 14,000개의 GXG를 받을 수 있고, 토큰 분배를 보면은 70%가 토큰 세일, 그다음에 20%가 유보금.
네네네.
그러니까 요 90%를 갖고 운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10%는 팀, 그러니까 요게 이제 펀드 회사로 치면 운용 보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팀 물량이 10%다. 그래서 쉽게 보면 보수가 10%짜리의 crypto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아까 만기 1년짜리 펀드라고 했지만 토큰을 받아서 아까 지닉스에 상장이 됐다고 했으니까 그럼 결국 내가 시장에서 팔면 바로 환매가 되는 구조인 건가요?
예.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내가 exit할 때 그냥 토큰을 다 다른 토큰을 원하는 상대방한테 넘기면 되는 거죠.
네.
약간 ETF 비슷한 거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공모펀드는 우리가 1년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폐쇄형은 그래.
폐쇄형 같은 경우는.
예.
그런데 돈이 필요할 때 언제든 내가 현금화할 수 있다.
언제든지 지닉스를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통해서
예.
그러면 이런 펀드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 펀드가 주식시장에서 나온 배경이 개인들이 직접 주식 투자를 하는 건 위험하고 전문성이 떨어지니 전문가한테 맡기자, 대신 보수를 주자라는 거였는데 암호화폐 시장도 주식시장과 다를 바가 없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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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렇게 흘러가겠죠. 예.
네, 그러면 역시 이런 펀드 역시 많이 필요하고 나올 것 같은데 현재는 국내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는 물론이고 ICO도 안 되고 당연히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한 펀드도 안 되고 다 안 되는 거네요.
네. 네. 안 되죠. 예. 예. 전면 금지돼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처음에 이 1호가 나왔을 때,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닉스라는 거래소가 업비트나 빗썸처럼 대형 거래소가 아니다 보니 금융 당국에서도 모든 걸 다 모니터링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주목을 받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펀드 보도자료 나왔을 때 담당자한테 괜찮아요?
예.
연락 안 왔어요?
예.
라고 했더니 연락 없었다고.
연락 없다. 예.
그러면서 네.
근데 이번에 2호 되면서 2만 개로 한다고 하니까, 예.
그럼 그 얘기는 몰랐다가 <laughs> 알게 돼서 그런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1,000개의 이더리움을 갖고 1호를 했을 때는 잠잠했는데 이제 2만 개의 이더리움을 하면 그 금액이 좀 크잖아요, 좀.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때마침 또 이제 그때 금융당국에서 보도자료로 냈었죠.
네. 이 보도자료를 보니까 금융당국에서 문제 삼은 부분이 자본시장법이라고 이렇게 현재 우리 주식시장을 관할하는 법이 있는데 거기서 정해놓은 집합투자증권, 즉 펀드가 아니니까 유의해야 된다라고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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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펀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투자자들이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 이게 마치 뭔가 정부에서 공인한 그 펀드다라는 느낌의.
네. 네. 예, 그러니까 맞아요. 그다음에 운용회사, 판매회사, 수탁회사, 현 자본시장법에서 집합투자 비즈니스를 구성하는 플레이어들에 대한 인가를 받은 사실이 없다. 이 구성원들, 지닉스 토큰을 구성하는 이 구성 주체들이.
아. 네네네.
그다음에 이런 ZXG 토큰을 금융감독원의 집합투자증권으로서 신고해야 되는데 신고를 안 했다.
신고해야 되죠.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그런 투자 설명서, 그러니까 여기 웹상에 지닉스 홈페이지에 기재했던 투자 설명서 같은 것들도 원래 그냥 일반 펀드 같은 경우는 자본시장법을 따르는 펀드는 투자 설명서 같은 것도 다 신고를 하고 금감원에서 이제 이걸 적법성을 보거든요.
신고해야 되는. 아.
예, 괜찮다, 아니다.
아, 괜찮다, 아니다.
그래서 이 절차가 진행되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이제 투자자한테 알려주는 취지였죠. 그 보도 자료는. 그래서 법적으로 공인된 펀드가 아니니 투자할 때 투자자 보호를 받을 수 없다.
조심해라.
그러니까 그런 보호 조치가 제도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으니 조심해라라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살짝 약간 <clears throat> 궁금한 게 분명히 이제 자본시장법을 적용한다라고 했었는데 이 <laughs> 자본시장을 법을 적용하려면 금융상품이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정부 스스로가 이 암호화폐는 가상통화라고 부르면서 이건 금융상품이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금융상품이 아닌데 여기다 자본시장법을 적용하는 게 맞는 건가요?
일단 대법원은 비트코인을 자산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판결을 내리는 적이 있잖아요, 국내에서.
네, 그 포르노 사이트 운영자에서 몰수한 비트코인을 이제 압수 처분한 거죠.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뭐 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가 미국의 SEC처럼 뭐 이거를 증권이냐 아니냐, 그다음에 이거를 제도화해야 되냐 이것까지 고려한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보도자료를 급하게 냈던 이유는 일단 이런 게 있으니까 주의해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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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러니까 뭐 제도화의 단초다, 아니면 뭐 지닉스가 이런 새로운 화두를 이런 법계나 이런 금융당국, 규제 당국에 뭐 던졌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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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뭐 향후 어떤 파급 효과가 일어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냥 주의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금융당국이 선제적으로 뭐 법적 제도화를 먼저 조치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이고요.
네. 아, 맞아요. 저 전화하면 항상 해외사를 참고하고 있다고 한 지가 1년이 넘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해외 사례, 특히나 유럽연합이나 아니면 아시아 쪽에 싱가포르, 홍콩, 또 마침 홍콩이 11월 1일 날 그 virtual asset fund, 그다음에 운용사, 그다음에 그 virtual asset fund를 판매하는 판매사에 대한 그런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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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래서 근데 골자는 현재 홍콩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웬만하면 준용하겠다라는 것들이 골자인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이제 아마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키 분수령은 제가 계속 방송에서 얘기하지만 예, SEC가, 그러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지 말지, 그리고 승인되면 이제 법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뭐 이런 전반적인 globally 국내 그다음에 이런 법적 움직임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를 보는 게 좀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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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SEC.
근데 이제 최근에 SEC의 이제 비트코인 ETF가 점점 SEC 내에서도 긍정적으로 분위기가 가고 있다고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마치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지금 조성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SEC의 의장, 그 제이 클레이튼이 웬만하면 이런 그 보통은 이제 SEC 위원들이 다양한 세미나에 기조연설을 많이 하는데
네네네. 네네네.
제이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핀테크나 이런 쪽은 몇 번 나간 적이 있는데 진짜 완전 crypto conference는 처음이에요.
네네. 음.
근데 이번에 11월에 열리는 컨센서스 그다음에 Invest 2018이라는 이제 블록체인 암호화폐 세미나인데 이제 주로 투자에 초점 맞춰진 세미나죠.
아, 어. 음. 음. 오. 예예예예. 네네네. 예.
여기에 이제 keynote speaker로 제이 클레이튼 의장이 참여합니다.
어. 아, 그래요? 이 코인데스크의 섭외력인가요?
예. 예.
아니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SEC 내부에서 비트코인 ETF에 대한 변화의 움직임들이, 그러니까 SEC도 갑자기 이제 뭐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다가 아, 이제 니네 해 이렇게 하긴 좀 그렇잖아요.
뭔가 이렇게 변화하고 있다. 아.
그래서 계속적으로 뭔가 이제 시그널을 주는 거죠.
네네네.
Fed도 그랬듯이.
네.
그래서 이런 데 나와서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조만간 아마 정부가 ICO 관련된 정책을 발표할 텐데요. 제대로 된 규제 방향이 나왔으면 합니다. 예, 다시 미국, 우리 모든 <laughs> 세계의 중심인 현실적으로 미국으로 돌아와서 이 SEC 얘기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예.
그 ETF 승인 앞두고 있는데 9월에 신임 위원으로 선정된 일라드 로이스먼, 이분 본격적으로 뛰고 계신다고요?
네. 네, 일라드 로이스먼. 네. 예, 그래서 10월 초에 일라드 로이스먼이 솔리드엑스, 그다음 반엑, 그다음에 시카고 옵션 거래소 담당자들과 비트코인 ETF에 관련된 미팅을 했다고 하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야, 그 미팅 <laughs> 무슨 얘기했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어떤 얘기가 했는지 좀 뭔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미팅 이후에 이 비트코인 ETF 관련 세 회사의 담당자들이 일라드 로이스먼 앞에서 했던 피치 덱, 그러니까 좀 프레젠테이션이죠.
네. 네.
그 자료가 올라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거를 충족하지 못하는 ETF들은 이제 다 거절을 한 거예요.
안 된다.
근데 이제 솔리드엑스, 반엑, CBOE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아, 우리 이거 전부 다 준수하고 있다. 봐라. 지금 이 전체를 아우르는 기능은, 그러니까 뭐 거래소 역할은 뭐 쭉 나오고, 뭐 규제 청산 관련 정보도 다 해야 되고, 증권거래 용이하게 하고, 장애물 제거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역할이다. 지금 CBOE가 지금 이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아.
그다음에 교묘하게 시세를 조종하는 행위와 관행을 방지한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설 거래소에서 나오는 그 가격을 믿을 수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아, 우리 이거 OTC 가격으로 할게. 장외 거래에서 정말 비트코인 필요성을 갖고 투자하는 사람들 간에 이루어지는 거래 가격을 쓰겠다.
아.
OTC pricing을 하겠다.
그러니까 믿을 만하다, 가격이.
예. 그리고 이걸 하면서 자금 세탁 방지나 선물거래위원회에서 얘기하는 각종 규제 등을 다 준수할 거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KYC, 그러니까 고객 신원 파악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아, 이게 여기서 불법 자금이라고 혹시 우려하는 부분은 해소한 거고.
네. 그러니까 예, 자금 세탁 이런 것들 우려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다음에 규제 청산, 정산 관련 정보 처리를 담당한다.
네네.
이거는 이제 여기에 DTCC라고 적어놨는데 요게 중앙 예탁 청산기관이에요.
네네.
한국으로 치면 예탁결제원.
예탁결제원?
네.
아.
그러니까 예탁결제원이 이런 비트코인 ETF에 관련된 청산, 정산 관련 정보 처리를 전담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더 효율적으로 정보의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 Communication control tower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정 판매회사, AP라고 돼 있는 게 이제 펀드로 치면은 은행 증권사가 판매사지만 ETF로 치면 이제 판매사의 지정 판매회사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 판매사? 네.
네, Authorized Participation이라고 해서.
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뭐냐면 ETF 시장에서는 설정하고 환매를 담당하는 회사예요. 이 AP가.
아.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 이제 ETF를 추가 설정하고 환매도 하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AP, LP, 이제 LP가 있고 LP가 있는데 유동성 공급자는 LP인데 요즘에 이걸 같이 하거든요.
네네네. 네. 아.
그래서 뭐 유동성도 공급하고 ETF 설정 환매도 같이 한다.
어. 어. 어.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해야 지금 뭐 operation risk, 거래 상대방 리스크도 이렇게 해야 더 줄어들 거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뭐 중앙예탁 청산기관과 지정 판매사가 있다라고 어필을 한 거고요.
어. 어. 네네. 음. 음. 음.
그다음에 마지막에 넓은 의미에서의 투자자 및 공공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함이다.
음.
이거는 비트코인ETF 전체가 아우르는 그런 가치라고 보면 되고, 그다음에 좀 더 세부적으로 본다면 이제 반엑이랑 솔리드엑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일종의 투자자의 이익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보험 장치를 마련했어요.
네네네. 어.
그래서 솔직히 비트코인이라는 게 무기명 자산이잖아요.
네네.
암호화된 무기명 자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관리하고 뭐 그러니까 관리, 보관, 그다음에 해킹에 대해서 방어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일반 투자자들이 오히려 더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내 개인키 잃어버리면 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개인 기록은 끝이고 또 컴퓨터 지식이 없으면 뭐 좀 약간 예 되게 열악한 지갑이나 이런 소프트웨어 쓰게 되면 또 해킹이 당할 위험도 있고, 근데 반엑이나 솔리드엑스가 처럼 기관 투자자들이 쓰는 그런 좋은 지갑에서는 이런 위험도 별로 없고요.
어. 포맷 한 번 하면 날아가나요? 어. 아, 해킹 당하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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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무엇보다 보험을 마련했죠. 그래서 일단 300억부터 해서 이 비트코인 ETF 규모가 커질수록 1,400억까지 보장되는.
아, 보험까지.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보험을 제공하는 회사들도 A등급의 글로벌 보험사 얘가 이제 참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SEC 너네가 근거를 들어서 거절했던 그런 법령을 보아하니 우리는 이걸 다 완벽히 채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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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해달라라고 로이스먼이랑 독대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얘기한 거죠. 아, 듣기만 해도 상당히 합리적인데 솔리드엑스나 이 반의 그 CBOE가 같이 하는 ETF가 이 시세 조정도 못하게 하고 그다음에 뭐 거래 상대방 리스크도 없애고 넓은 의미에서는 우리가 투자자들에게 좋은 투자 기회를 제공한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맞아요. 투자자 및 공공의 이익을 보호하겠다.
이 정도 되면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치. 이 정도까지 얘기했으면 해줘야겠죠.
네네.
그래서 제이 클레이튼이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또 11월에 컨센서스 행사 keynote speaker로 나가는 것도 예, 거기 그러면 좋겠지만 예, 예.
네. 네네네네. 거기서 그럼 짠 하고 발표할 수도 있나요? 아, 네, 그건 아니고, 네.
그래서 아마 굉장히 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네네네.
그래서 지금 왜냐하면 SEC 같은 경우는 규제 당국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 SEC에서 이걸 판단할 명분도 없고요.
네네. 네.
잘못 판단할 경우에는 역사 오점으로 남아요.
아, SEC가 지금까지 굉장히 여러 번 ETF, 비트코인 ETF를 거절해 왔는데요. 이제 다시 그런 실수를 해서 역사에 오점을 남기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하는 그런 판단을 했으면 하고요.
네. 네.
아울러서 국내에 그 지닉스가 했던 첫 번째 세계 첫 crypto 펀드에 대한 판단도 규제 당국의 좀 더 전향적인 판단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